세계 최고의 음식을 자랑하는 나라 TOP10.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계 최고의 음식을 자랑하는 나라 top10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각 나라의 요리는 그 나라의 문화와 전통을 담고 있으며 여행자들에게는 그 나라를 경험하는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럼 어떤 나라들이 맛있는 음식을 자랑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이탈리아. 이탈리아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요리의 본고장입니다. 피자, 파스타, 젤라토 등 이탈리아의 대표 음식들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요리는 신선한 재료와 간단한 조리법으로 유명합니다. 이탈리아 요리의 특징. 이탈리아 요리는 지역마다 다양한 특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부지방에서는 크림소스와 치즈를 많이 사용하며 남부지방에서는 토마토와 올리브 오일을 많이 사용합니다. 또한 이탈리아 요리는 건강하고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표 음식 피자. 나폴리에서 시작된 피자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파스타, 스파게티, 라자냐, 페투치니 등 다양한 종류의 파스타가 있습니다. 젤라토, 이탈리아식 아이스크림으로 풍부한 맛과 부드러운 질감이 특징입니다. 2. 프랑스. 프랑스는 미식의 나라로 불리며 고급 요리와 와인으로 유명합니다. 프랑스 요리는 정교한 조리법과 아름다운 플레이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프랑스 요리의 특징. 프랑스 요리는 정교한 기술과 고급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소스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와인과 함께 즐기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 음식 바게트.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프랑스의 대표 빵입니다. 크렘브륄레, 부드러운 커스터드와 바삭한 캐러멜이 조화를 이루는 디저트입니다. 와인. 프랑스는 세계적인 와인 생산지로 다양한 종류의 와인을 생산합니다. 3. 일본. 일본은 신선한 재료와 정교한 조리법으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일본 요리는 그 맛과 함께 아름다운 플레이팅으로도 유명합니다. 특히 스시와 라멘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일본 요리의 특징. 일본 요리는 계절에 맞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음식의 맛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아름다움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대표 음식 스시, 신선한 생선과 밥을 사용한 일본의 대표 음식입니다. 라멘, 다양한 육수와 면발로 만들어지는 일본의 대표적인 면 요리입니다. 벤토, 다양한 음식을 작은 용기에 담아내는 일본식 도시락입니다. 4. 멕시코. 멕시코는 다양한 향신료와 재료를 사용한 요리로 유명합니다. 멕시코 요리는 풍부한 맛과 다채로운 색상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멕시코 요리의 특징. 멕시코 요리는 옥수수, 콩, 고추 등을 많이 사용하며 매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또한 다양한 소스와 함께 먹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대표 음식 타코, 옥수수 토르티야에 다양한 재료를 넣어 만든 멕시코의 대표 음식입니다. 과카몰리, 아보카도를 으깨서 만든 소스로 타코나 칩과 함께 먹습니다. 칠리, 고기와 콩, 토마토 등을 넣고 매콤하게 끓인 스튜입니다. 5. 태국. 태국은 다양한 향신료와 허브를 사용한 요리로 유명합니다. 태국 요리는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특징이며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태국 요리의 특징. 태국 요리는 향신료와 허브를 많이 사용하여 독특한 향과 맛을 냅니다. 또한 신선한 해산물과 야채를 많이 사용합니다. 대표 음식 똠얌꿍, 새우와 향신료를 넣고 끓인 매콤한 국물 요리입니다. 카오팟, 다양한 재료를 넣고 볶아낸 태국식 볶음밥입니다. 솜땀, 파파야를 채 썰어 만든 새콤달콤한 샐러드입니다. 6. 인도. 인도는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한 요리로 유명합니다. 인도 요리는 각 지역마다 독특한 맛을 가지고 있으며 채식 요리가 발달해 있습니다. 인도 요리의 특징. 인도 요리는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여 깊고 복합적인 맛을 냅니다. 또한 채식 요리가 많아 다양한 채소와 렌틸콩을 많이 사용합니다. 대표 음식 커리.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여 만든 인도의 대표 요리입니다. 난 밀가루 반죽을 구워 만든 인도의 전통빵입니다. 망고 라시, 망고와 요구르트를 혼합한 달콤한 음료입니다. 7. 중국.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요리를 자랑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중국 요리는 지역마다 다양한 특색을 가지고 있으며 풍부한 재료와 조리법으로 유명합니다. 중국 요리의 특징. 중국 요리는 지역마다 다양한 맛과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경 요리, 광동 요리, 사천 요리 등 각 지역의 특색을 살린 요리가 많습니다. 대표 음식 베이징 덕, 바삭하게 구운 오리고기를 얇은 팬케이크에 싸서 먹는 요리입니다. 딤섬, 작은 크기의 다양한 만두와 디저트로 구성된 요리입니다. 짜장면, 춘장을 사용하여 만든 중국의 대표면 요리입니다. 8. 스페인. 스페인은 신선한 해산물과 다양한 재료를 사용한 요리로 유명합니다. 스페인 요리는 다채로운 맛과 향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스페인 요리의 특징. 스페인 요리는 다양한 해산물과 육류를 사용하여 풍부한 맛을 냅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과 마늘을 많이 사용하여 건강한 요리를 만듭니다. 대표 음식 파에야, 쌀과 해산물, 채소를 넣고 끓인 스페인의 대표 요리입니다. 하몽, 돼지 뒷다리를 소금에 절여 건조시킨 스페인의 전통 햄입니다. 감바스, 알아이오, 올리브 오일과 마늘을 사용하여 새우를 볶아낸 요리입니다. 9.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발효 음식과 다양한 반찬으로 유명합니다. 한국 요리는 매콤하고 강한 맛이 특징이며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여 건강한 요리를 만듭니다. 한국 요리의 특징. 한국 요리는 발효 음식을 많이 사용하며 매콤하고 강한 맛이 특징입니다. 또한 다양한 반찬과 함께 식사를 즐기는 문화가 있습니다. 대표 음식 김치찌개, 발효된 김치를 사용하여 만든 매콤한 찌개입니다. 치킨, 바삭하게 튀긴 한국식 치킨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비빔밥, 다양한 채소와 고기를 밥과 함께 비벼 먹는 한국의 대표 요리입니다. 10. 터키. 터키는 다양한 고기 요리와 신선한 채소를 사용한 요리로 유명합니다. 터키 요리는 중동과 지중해 요리의 영향을 받아 독특한 맛을 자랑합니다. 터키 요리의 특징. 터키 요리는 고기와 채소를 많이 사용하며 그릴에 구운 요리가 많습니다. 또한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여 독특한 맛을 냅니다. 대표 음식 케밥, 다양한 고기를 그릴에 구워 만든 터키의 대표 요리입니다. 무사카, 가지와 고기를 겹겹이 쌓아 만든 터키의 전통 요리입니다. 피데, 얇은 반죽에 다양한 재료를 올려 구워낸 터키식 피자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고의 음식을 자랑하는 나라 TOP10을 알아보았습니다. 각국의 요리는 그 나라의 문화와 전통을 담고 있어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나라의 음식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이번 기회에 다양한 나라의 음식을 경험해보세요. 주변의 광고에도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